여러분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오늘 이제 유월 이십일 국내야구 프리뷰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렇게 분석하기 앞서가지고 좀 재밌는 기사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예, 작년에 에스케이 있다가 롯데로 넘어갔던 그 다익손 선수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그 롯데에서 방출이 되고 나서 이제 그 대만 갈 것 같다고 어, 기사가 떴습니다. 현재 뭐 대만에서는 예, 뭐 저기 소사 선수, 그 다음에 보니아 선수, 예, 피어밴드 선수 이렇게 총 세 명의 그, 그 저희 국내에서 뛰었던 그 외국인 용병들이 예, 활약, 활약 중인 그런 리그인데, 예, 뭐 대만 그 다익손 선수 대만 가서도 뭐 이렇게 좀 그 좋은 모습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네요. 그 한국에 있을 땐 조금 이렇게 모습이 좀 아쉬웠죠. 예, 아무래도 좀 이닝 소화 능력도 좀 그렇고, 예, 에스케이에서 <laughs> 방출된 걸 롯데에서 주워갔더니 아 그게 뭐 제 생각엔 좀 똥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예, 뭐 어쨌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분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먼저 국내 야구 하기 앞서서 그 이따가 두 시에 저희 이렇게 일본 야구가 또 있잖아요. 예, 일본 야구가 어제부터 이렇게 그 개막을 했는데 일단 이 경, 그 일본 야구 한 경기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릭스 경, 오릭스랑 라쿠텐 경기입니다. 오릭스랑 라쿠텐 경기. 이 경기 저는 라쿠텐 승을 예상을 했고요. 예, 일단은 라쿠텐 승 본 이유가 제일 그 첫 번째로 뭐냐면은 예, 마츠이 선수죠. 마츠이 선수가 작년에 이제 마무리로 뛰었던 선수예요. 예, 일단 그 작년에 칠십일 점 이 이닝을 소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일 점 팔팔의 방어율, 삼십구 세이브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작년에 이렇게 활약했던 것도 있고, 일단 뭐 구위 자체는 이미 검증된 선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 오릭스랑 삼, 그 오릭스 상대로 강했던 그런 마츠이 선수였는데요. 예, 작년에 이제 그 오릭스 상대로 십이 점 일 이닝 던져가지고 방어율을 영 점 칠이나 기록을 했습니다. 예, 뭐 첫 선발이지만 예, 뭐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어제 경기에서 오릭스가 이렇게 그 일 안타밖에 못 쳤어요. 오릭스 이거 팀에서 일 안타밖에 못 쳤습니다. 뭐 그랬던 거 좀 타격이 좀 저조했던 거 이렇게 그 같이 합세되고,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타지마 선수의 제구력 불안. 예, 작년에 사십구 점 이 이닝을 던져가지고 볼넷이 스무 개나 됐습니다. 뭐 이랬던 거 생각하면은 뭐 선발 갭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어제 그 이제 오릭스가 그 안타를 한 개밖에 못 쳤던 것도 있고, 뭐 이런 것 좀 감안, 그 감안을 하면은 라쿠텐 승, 예, 충분히 가지고 갈 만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예, 추천을 드리게 됐습니다. 예, 이제 오늘 그 국내야구 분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앞에 보이시는 예, 이거 외적인 요소 먼저 한번 확인을 하고 가자고요. 예, 일단 뭐 토요일 성적 좋은 팀, 뭐 기아, 키움, 그 다음에 케이티 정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안 좋은 팀은 뭐 삼성, 한화 정도. 예, 뭐 성적 확인들 하시고, 와, 키움은 뭐 이거 토요일날 홈 성적이 삼 승 영 패나 되네요. 뭐 이거는 예, 저도 방금 발견했는데 어, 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 오늘 진짜로 오늘 <laughs> 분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먼저 첫 번째 경기로 엘지랑 두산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뭐 어제 제가 그 이렇게 두산 엘지전을 아 이렇게 언더를 <laughs> 추천을 드리고 나서 조금 호되게 당했었는데, 어, 제가 언더를 추천을 했는데 뭐 그냥 뭐 거의 이 이닝 만에 끝나버리는 <laughs> 약간 좀 그런 상황이 있었죠. 아, 어제 뭐 어, 뭐 죄송합니다. 저기 뭐 차우찬이 그렇게 던질 줄 몰랐어요. 예, 뭐 어제 틀린 건 틀린 거고 오늘은 꼭 맞춰야겠죠. 예, 오늘 분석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일단은 이 경기는 선발 갭 차이가 좀 큰 경기죠. 예, 아무래도 그 두산 박종기 선수 전경기 한화 상대 첫 선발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기록 한번 보세요. 한화, 한화가 이때 어땠는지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어, 저번 주에 십팔 연패 하고 있다가 어, 앞에 한 경기를 내줬어. 한 경기 내줘가지고 연패를 끌었단 말이야. 끌었는데 어, 이 박종기 선수가, 어, 이 박종기 선수가 한화의 연승을 만들어줬던 약간, 어, 그런 선수였습니다. 사 점 이 이닝 던져서 삼 자책 볼넷 두 개 해가지고, 예, 투구 내용 그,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 예, 반면에 켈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예, 전경기에 육 이닝 사 실점, 어, 이렇게 육 이닝 사 실점 기록을 하긴 했지만 이게 일 회에 아마 이 실점을 내주고 사 회에 이 실점을 내줬을 거야. 중간에 이, 삼 회는 어, 이렇게 어, 무실점으로 잘 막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저는 투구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생각을 해요. 이날 솔직히 말하면은 롯데가 졸라 잘 쳤어. 예, 롯데가 잘 쳤는데도 근데 엘지는 더 잘 쳐가지고 이걸 또 뒤집었잖아. 아, 이거 기억나는데, 예, 어쨌든 뭐 제 눈에는 켈리 선수 나쁘지 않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재밌는 기사 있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아, 보시면은, 어, 이렇게 류중일 감독님이, 어, 두산 넘어야 올라간다, 엘지 목표는 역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뭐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보면은 앞에 이제 뭐 몇 년도에는 뭐 승률이 몇 프로였고 몇 승 몇 패였고 이런, 이런 내용도 있었지만 뭐 그런 건 다 집어치우고, 어, 일단은 뭐 올해 뭐 두산 빼고는 승률이 다른 데, 다른 데랑은 다 괜찮다, 두산이 문제다, 어, 두산은 강팀이고 최소 오 할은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큰 목표를 가지고 있는, 아, 너무 좀 패배의식에 절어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니 목표를 굳이 엘로끼 엘로끼 아니었습니까? 어, 엘로끼에서 갑자기 엘지가 두산을 넘본다? 아하, 저는 뭐, 어, 뭐 어쨌든 저는 엘지 승 오늘 좋아 보입니다. 엘지 승. 예. 뒤에 이제 이렇게 그 타자 그 이렇게 내용들 한번 참고하실 분들, 분석 내용들 한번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다음 경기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 여러분들 앞에 소형준 선수의 이렇게 헐크 모습 보셨죠? 예, 오늘의 메인 경기입니다. 오늘의 메인 경기 케이티 소형준 선수, 예, 그 다음에 롯데 샘슨 선수 나오는, 예, 그 이렇게 케이티 롯데전인데, 이 경기는 저는 케이티 프렌입니다. 당연히 프렌을 갔죠. 일단 첫 번째로, 예, 프렌을 본 이유가 뭐냐? 첫 번째로 샘슨의 원정 경기력 심각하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 경기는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소형준 선수도 그렇게 좋진 않아. <laughs> 소형준 선수도 그렇게 좋진 않은데 샘슨은 제가 봤을 땐 더 심각합니다. 더 심각한 상태입니다.
예, 뭐 원정 성적은 지금 뭐 영 승 이 패를 기록 중이고, 그 다음에 이따가 또 제가 뒤에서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직구 피안타율이 사 할이 넘어요. 사 할이. 예, 뭐 그랬던, 그런, 그런 샘슨 선수를 보면은 제가 볼 땐 조금, 아, 좀 위험, 위험한 위치에 있지 않나? <laughs> 예, 약간 좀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예, 뭐 소형준 선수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예, 어제, 어제 경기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롯데, 제가 이 케이티, 어, 이렇게 초강승을 주고 나서, 어, 어제 경기 그냥 일 회부터 롯데가 칠 점을 내리다 꽂으면서 그 다음에 추가로 일 점 더 추가시키면서 이제 팔 대 영으로, 어, 경기를 시작을 했는데 케이티가 그 경기를 그냥 뒤집어 엎어버렸잖아요. 아, 어제 진짜 일 회까지만 해도, 아, 나 이거, 나 케이티 오늘 초강승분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아, 그 케이티가 그 따라가가지고 연장까지 가가지고 역전하는 거 보고, 아, 정말 통쾌했는데, 예, 뭐 어쨌든, 예, 뭐 두 팀의 분위기 차이가 좀 이렇게 많이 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아무래도 이어졌, 어제 만들어졌던 그 분위기가 오늘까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케이티 프랜승, 예, 이렇게 강승부라 적어놨는데 이거 빨간색은 여러분 다들 아시죠? 예, 초강승, 예, 초강승입니다. 초강승. 예, 초강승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샘슨의 직구 피안타율이 사 할이 넘는다 말씀드렸는데, 예, 보이시죠? 예, 직구 피안타율이 이렇게, 예, 사 할 이 푼 구 리, 예, 구사율 제일 많은 직구 피안타율이 사 할 이 푼 구 리, 예, 뭐 말 다 했죠, 여러분들. 예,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다음 경기 이제 기아랑 삼성 경기입니다. 기아랑 삼성 경기. 아, 이 경기는 이거는, 이거는 당연히 언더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일단은 어, 최근에 폼 가, 어, 제일 좋았던 임기영 선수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에 조금 성장을 많이 했던 원태인 선수입니다. 예. 예, 임, 임기영 선수 최근에 세 경기 보시면은 십칠 점 일 이닝 던졌어요. 십칠 점 일 이닝 던져가지고, 예, 총 삼 실점을 했고요. 예, 십칠 점 일 이닝 던져서 총 삼 실점을 했고, 예, 그 다음에 뭐 승, 승패도 뭐 이 승, 이 승 영 패를 기록 중이죠. 하나 노디시전으로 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임기영 선수가 던지는 거 보면은, 어, 좌우 코너의 제구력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뭐 원정 삼성이 이렇게 임기영 선수 공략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 보여요. 예, 그 다음에 어, 원태인 선수, 원태인 선수도 이번 시즌에 아무래도 조금 성장을, 어, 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일단 뭐 이따가 제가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뭐 체인지업이 상당히 효과적으로 좀 잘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뭐 좌타자 상대로도 이렇게 그렇게 큰 약점이 없는 약간 그런 선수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둘 중에 하나는 긁힌다고 봐야 된다. 어, 이 경기를 구 점 오 언더 못 먹어도 가야 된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구 점 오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뒤에 보시면은, 어, 이거 제가 자료를 잘못 가지고 왔는데, 예, 자료가, 자료가 여기 있네요. 예, 이거, 어, 이 경기죠. 예, 이렇게 자료 보시면은 일단은 예, 원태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체인저 구사율이 이십일 퍼센트나 되는데, 어, 피안타율이 일, 그 일 할 칠 푼 오 리밖에 안 되죠. 뭐 이랬던 거 생각을 하면은, 어, 이렇게 좀 공략을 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그리고 또 상대 타율도, 예, 상당히, 어, 괜찮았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뭐 이렇게 분석은 뭐 여기까지고, 그래서 뭐 제가 어, 댓글에 저번에 그걸 한번 봤던 것 같은데, 그래서 배팅 내역을 언제 까세요, 언제 까세요 막 이런 거 올라왔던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리, <laughs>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 아까 뭐 급하게 이렇게 인터넷으로 샀는데, 예, 뭐 라쿠텐 승에, 그 다음에 엘지 승, 아까 제가 다 추천을 드렸죠. 예, 케이티 프랭, 그 다음에 기아 언더까지 해가지고 총 네 폴더, 예, 오만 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배당률은 다섯 배 나와가지고, 예, 예상금액 그 이십오만 원으로, 예, 뭐 이렇게 구매를 했다는 점 여러분들 뭐 베팅 하시는데, 예, 참고를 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다음 경기, 예, 엔씨랑 한화 경기죠. 예, 뭐 일단 뭐 앞에 제가 추천드릴 만한 경기는 앞에서 끝났어요. 이제 뒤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예, 제 생각 설명드리는 약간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일단 뭐 엔씨랑 한화 경기, 이 경기는 당연히 엔씨 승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아, 서폴드가 그래도 그나마 한화 그 투수 중에는 그나마 <laughs> 이렇게 조금 그거였거든요. 조금 어, 그나마 좀 사람이었다라고 생각, 생각이 되긴 했는데, 어, 근데 뭐 이제 이재학 선수가 워낙에 한화 상대로 강했었고, 한화 상대 이렇게 상대 전적 보면은 올해 그거 이렇게 칠 이닝 던져서 일 점 삼 방어율, 그 다음에 작년에 삼십 이닝 던져서 이 점 사 방어율, 뭐 이렇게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이재학 선수도 저는 그렇게 큰 실점을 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지금 엔씨는 완전히 그 완전 풀라인업이죠. 풀라인업. 풀라인업 중에 풀라인업인데, 근데 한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빠진 사람들도 많고, 어, 이렇게 매일 제가 이렇게 라인업을 체크를 해가지고 분석방에 올려드리는데, 라인업 보시면은 매일매일 달라요. <laughs> 진짜 나오는 선수가 매일매일 달라요. 아, 그거 보고 진짜 한화 아직 자리를 못 잡았구나. 뭐 리빌딩 이런 거는 스프링 시즌이나 좀, 아, 스프링 캠프 때나 좀 하지. 막 약간 좀 이런 생각 드는데, 뭐 어쨌든 한화 지금 요새 개판이에요. 이건 당연히 엔씨 가는 게 맞는데, 어, 그렇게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엔씨 오알 폴드, 예, 뭐 이렇게 추천을 드릴게요. 엔씨 가거나 패스를 하시면 됩니다. 예, 뒤에 이제 여러분들 그, 그 타자들 친 거 성적 한번 보시고, 어, 엔씨가 요즘에 그 조금 삐걱삐걱하긴 했죠. 예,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다음 경기 이제 키움이랑 에스케이 경기인데, 이 경기는 좀 패스를 할게요. 솔직히 이 경기 제가 원래가, 원래 제가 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원래 에스케이가 오늘의, 오늘 이제 이재원 선수 있죠. 이재원 선수. 이재원 선수가 원래 오늘 복귀를 하기로 했어요. 그 인터뷰를, 감독 인터뷰를 원래 이거 주말 시리즈에 내보낸다고 했어요. 했는데, 어, 이거 이재원 선수가 다음 주 화요일인가에 나온다고 이렇게 그 기사가 한 번 더 떴더라고요. 오늘 안 나온대요. 이재원 선수. 이재원 선수 나왔으면 저는 아마 이거, 어, 에스케이 쪽 사이드를 봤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재원 선수가 안 나온답니다. 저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예, 뭐 여러분들 뭐 기록 같은 거 이렇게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예, 오늘 영상은 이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예, 여러분들 좀 어떻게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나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 뭐 분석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그 필요한 뭐 그런 자료 같은 거 그 제가 다 핸드메이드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뭐 그 방송상에 보이시는 이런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예, 그 전부 다 분석방 오시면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예, 뭐 오늘 이제 주말인데 여러분들 저기 돈 많이 따셔가지고 예, 가족들이랑 이렇게 외식할 수 있는 그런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